안녕하세요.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
선생님, 궁금한 게요.
네. 네, 말씀하세요.
겉궁합은 좋지만 속궁합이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있어요?
있어요. 음.
이런 경우 왜 그런 거예요?
겉궁합은 좋지만 속궁합은 안 좋아요. 이제 사람들이 보통 궁합 보러 왔어요, 이렇게 많이 물어봐. 근데 보통은 처음에 결혼하기 전에는 겉궁합을 많이 보시고 결혼하시고 사시면서 속궁합이 안 맞는다는 얘기를 가끔 하셔요. 네, 이게 겉궁합은 우리가 말 그대로 신자진, 사유축 이렇게 나가듯이 이렇게 삼합이라고 해서 겉으로 맞는 궁합들이 있어요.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돼지띠하고 뱀띠는 안 맞아. 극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겉으로 보는 거고, 이제 속궁합 같은 경우에는 달이나 일을 넣고 봤을 때 겉궁합과 속궁합을 얘기를 하는데요. 보통의 분들은 결혼하기 전에는 겉궁합을 많이 보고요. 그 다음에 속궁합은 이제 나중에 결혼해서 사시면서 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궁합이 잘 맞는데 속궁합이 잘 안 맞는 경우에 이혼하는 경우가 많고요. 속궁합이 잘 맞으면 어떻게 된다? 이혼을 안 하고 <laughs> 얻어맞고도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요즘엔 얻어맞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하지만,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힘들어도 그냥 잠자리가 잘 맞으면 그래, 그래도 이 남자만한 여자가 없다, 이 여자만한 여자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시는 경우가 있고요. 또 이 겉궁합과 속궁합 중에서 겉궁합이 잘 맞으면 가정생활은 원만하게 갑니다. 겉궁합이 사주상으로 잘 맞았을 때, 그리고 속궁합이 잘 맞으면 가정에 뭐 다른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조금 파탄이 조금 있다 하더라도 속궁합이 잘 맞으면 남들이 볼 때는 불안하나 사는 데는 둘이 분이서 사시는 데는 별 문제가 없다고 봐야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겉궁합과 속궁합을 많이 보는데, 겉궁합을 보는 경우에는 결혼하기 전이기 때문에 겉궁합을 보고, 속궁합을 볼 경우에는 안에까지 일까지 들어가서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어떤 분의 사주를 가지고 오셔서 봐야지 제가 이런 분은 잘 맞습니다, 저런 분은 잘 안 맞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는 꼭 와서 사주를, 궁합을 꼭 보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아, 선생님, 그러면 겉궁합이 중요한 거예요? 속궁합이 중요한 거예요?
두 개 다 중요한데요. 요즘에는 속궁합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음,
왜냐면 겉궁합이 잘 맞습니다라고 했을 때 속궁합이 잘 안 맞아요는 거의 없고요.
응? 무슨 말이냐면, 그리고 이제 겉궁합도 속궁합도 원래는 잘 맞아야 되는 사주인데 뭐가 자꾸 삐걱거린다 이럴 경우에는 자궁에 살이 좀 있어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자궁에 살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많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본인의 사주 팔자에 타고난 거기 때문에 자궁살 같은 거는 풀어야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은 이건 본인이 잘 맞는다 안 맞는다 본인만 알잖아. 속궁합 같은 경우에. 그쵸? 그런데 이거는 사주를 가지고 오셔서 어떤 분이랑 이분이랑 저랑 겉궁합과 속궁합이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셔야지 볼 수 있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보기가 힘들다고 보셔야죠. 근데 거의 다 여자분들이 조금 못 느끼신, 그러니까는 내가 속궁합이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은 거의 다 여자분들 자궁에 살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사주에 이제 들어있는 거지.
자궁에 살이 있는 경우 어떤 악영향이 있어요?
남자가 몸이 좀 안 좋아진다든가, 같이 살면서 뭐 갑자기는 아니고 한 1년 정도, 2년 정도 이제 신혼부부들이지, 이제 사시면서 남자가 하던 일이 자꾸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갑자기 나빠지는 게 아니고 조금 조금씩 나빠지신다든지, 아니면 집안에 내가 결혼을 해서 시집을 갔는데 집안에 누군가가 갑자기 다친다든지, 응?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겉궁합과 속궁합도 되게 중요하고, 속궁합이 또 잘 맞아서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은 그닥 잘 되진 않아. 그러니까 뭐냐면 겉궁합과 속궁합이 아주 딱 맞아야 환상적인 커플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음. 그 여탄굿이라고 있잖아요.
네, 네, 있어요.
여탄굿을 하게 되면 속궁합도 좋아지나요?
여탄굿을 하게 되면은 일단 조상한테 인사를 하는 거고요. 좋아진다라기보다는 글쎄 잘 모르고 지나친다고 봐야지. 그러니까 안 맞아요라는 얘기는 안 나온다고 봐야 돼.
음, 음,
잘 맞지 않아요. 이런 뭐 여기까지 와서 그걸 물어볼 정도면 안 맞으니까 오는 거거든. 안 맞으니까.
음,
근데 거의 여자고 남자고 잘 모를 정도로 그렇게 해서 지나가는 경우가 있지.
음. 근데 저 사람이 너무 좋고 겉궁합도 너무 잘 맞는데 속궁합이 안 맞아버리면 되게 힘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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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경우 뭐 할 수 있는 무속행위가 있나요?
음. 그럼요. 있죠. 일단 그 여자분 속옷을 좀 가지고 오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남자분보다는 여자분이 있어야 돼. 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데, 뭐라고 지금 여기서 얘기를 확실하게는 못 해드리는데, 할 수 있는 방법은 여자분이 꼭 있어야 돼요.
음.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없으셔도 되는데 여자분 같은 경우, 왜냐면 대부분의 우리가 이런 거 있죠. 자궁에 살이 있으면 좋지 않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살이 도대체 어떤 살인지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잖아. 내가 그리고 자궁에 살이 있나 없나 잘 모르잖아. 그쵸? 근데 이제 와서 이렇게 하시다 보면, 그리고 아이를 낳고 나서 왜 처음에는 궁합이 잘 맞다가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 남편이 나를 멀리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잠자리를 해도 예전 같지 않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아이를 낳으면서 피부정이 들어서 근데 피부정도 자궁의 살로 한 가지로 보는데 피부정이 들 경우에도 궁합이 갑자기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선생님, 자궁살은 타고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없다가 생기는 건가요?
타고난다고 봐야 돼요.
음.
사주에 들어있어요. 자궁살 같은 경우에.
아, 그럼 자궁살 가지신 분들은 필히 풀어주셔야 되겠네요.
아, 그렇죠.
음.
자궁살을 가지신 분들은 <coughs> 한 번 정도는 무속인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런 경우 있죠. 결혼을 하셨다 하더라도 결혼 전에 예를 들자면 남자친구가 없었던 분도 계시지만 있었던 분들도 계시잖아. 그런데 그 남자하고 옛날에 생각해보니까 그 남자하고는 잘 잠자리가 괜찮았는데 지금의 신랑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잖아. 근데 결론은 그 남자랑 결혼을 못하고 다른 분이랑 결혼해서 사시는 경우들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응? 그런 경우에는 속궁합이 안 맞는 건데, 속궁합이 안 맞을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
그리고
네.
이성끼리의 만남도 있겠지만 동성끼리에도 속궁합이 존재하나요?
당연하지. 그거는 너무너무 당연한 거야. 이성끼리만이 속궁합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지금 사회가 이제 인정을 하는 사회잖아요, 동성애를. 아니신 분, 아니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옛날처럼 숨기는 건 아니잖아. 근데 동성끼리도 속궁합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음,
그 대신에 이제 이분들은 그럼 왜 살이 어떤 거, 이분은 그럼 자궁이 없는데 자궁살은 뭐, 아니면 예를 들어서 여자 동성이 있을 수 있고 남자 동성이 있잖아. 근데 이분들 또한도 마찬가지.
그렇구나.
네.
그러면 속궁합은 너무 잘 맞는데 겉궁합이 안 좋아서 매일 다투는 경우, 이런 경우도 할 수 있는 무속행위가 있나요?
그럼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조상 합의해 놓으면 정말 잘 살아.
아, 조상합이요. 아, 조상합의를 하는 게 굿이죠, 선생님?
네, 굿이에요. 굿인데 조상 합의를 해놓고 나면은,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 처음엔 너무 잘 맞았는데 살면서 너무 안 맞아요. 뭐가 자꾸 저하고는 반대로 가요.
음,
이 사람 성격이 원래 이런가요? 라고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 계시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이분하고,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초창기에 성격도 잘 맞고 모든 게 다 잘 맞았는데 살면서 뭐가 문제가 좀 자꾸 생겨서 이 사람이랑 계속 티격태격 티격태격 이러면서 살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잘 생각해 보시면 제사를 안 지냈거나 조상에서 자꾸 갈라놓는 경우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조상 합의를 해놓고 나면 너무 괜찮지.
음, 음. 조상합의는 결혼 전에 하는 건가요? 후에 하는 건가요?
결혼 전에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결혼을 이미 하셨다 그러면 결혼하시고 난 이후에도 괜찮습니다.
음. 네, 선생님 오늘 겉궁합과 속궁합에 대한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